눈을 보고 싶은데 이걸 찍으면서 보면 그게 약간 이 하나의 막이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우리나라에서만큼은 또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그래도 강요하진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하시고요. 저는 여러분들을 쳐다볼 거니까요. 단 카메라는 안 볼 거예요. 원래 카메라를 봤는데 너무 어, 고독했어요. 네, 약간 에이아이와 인사를 하는 느낌이어서, 물론 그분은 영상을 보시면서 아이 컨택 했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는 그분의 눈동자를 보지 못했어요. 저는 카메라의 눈동자를 봤어요. 되게 공허하더라고요, 끝나니까. 그래서 뭐 자율에 맡기겠습니다. 네.